자, 우진이 까까 먹을 거예요? 까까 여기 손 줘봐.
동영상, 동영상이야?
우진이 손 어딨어? 우진이 손
옳지.
꽉 쥐고 까까 먹어요.
꽉 쳤어.
한번 흔들어주고 코에다 넣었다가
그렇지.
우진이 까까 먹어요. 아이, 까까 먹어요.
<laughs> 잘 주고 있는다. 이야, 우진이 까까도 먹고. 응.
우진이 까까 먹어요.
이야, 우진이 진짜 많이 컸다.
까까 먹어봐. 우진이,
어, 떨어졌네. 떨어졌네.
우진이 까까 먹어.
우진이가 짚고. 우진이 힘 빼서 이런 것도 잘 짚죠? 까까도.
까까 먹어. 까까 먹어.
<laughs>
까까 먹어.
까까, 까까.
까까. 까까 먹어. 까까.
자꾸 노는데? 아, 안 돼.
마빡이.
오빠, 나 왜 찍어? 나.
마빡이.
아, 그만해. 아이, 엄마 찍어줄게.
우진이 까까 먹어. 아이, 까까 먹어요. 까까 먹어.
응.
에이.
먹어?
무슨 맛이야? 맛이 없어, 그지? <laughs> 맛이 별로 없어, 이거는.
<laughs> 아직 단 거 먹으면 안 돼. 아무것도 안 들어간 거야. 그러니까 우유랑 애기 우유랑 쌀만 이렇게 만들어진 거래. 하나에 이게 삼백 원이고 열 개 들었는데 삼천 원이지. 삼천삼백 원.